죽었다.
그래, 나 죽었다. 야, 이 자식이.
그부 top에 있네.
아, 그분 왜 자꾸 오냐? 아, 그분, 씨! 혼난다, 진짜. 혼난다. 혼난다, 그부야. 아이, 마오카이야. 혼난다, 진짜.
아,
혼난다 했다. 혼나, 이 새끼야! 니가, 야, 그부가 개고 와서 내가 죽은 거지, 어? 절대로 니가 센 게 아니야, 짜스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보병이다, 임마. 아, 왜 또? 아! 야, 씨!
차이 씹어지네.
하하, 이 새끼. 하하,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하하하하. 이 새끼. 하하하, 이 새끼, 이 새끼. 자, 마오카이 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좋아. 아, 진짜 그분 왜 이러냐. 나한테 뭐 원한이 있나, 이거는. 아.
지금 그
뀨. 와. 진짜, 와! 차이나, 씨. 일로와봐.
석스 서스
새끼야, 일로와봐.
이거 지금 그거잖아. 조명면을 피해가지고
아이고, 이 새끼. 아우, 이 새끼! 넌 니가 센 줄 알았지? 절대 아니야. 넌 2대1에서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나 한 대 찍어주고, 옆으로 빙 둘러서. 자, 뚝배기, 평, 빠세, 이 새끼들아!
한 방에 반피가 된 것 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새끼야! 빠세! 평, 빠세! 평타! 탐정 들어보자! 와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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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많이 당하고 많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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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큐. 빠세, 이 새끼야. 니 때문에 내가, top을 얼마나 말아먹는지 않아. Bottom 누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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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새끼야. 세양 먹이고. 빠세. 자, 장판 지금 풀렸어. 빠세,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No no no. 이거 좀 아니야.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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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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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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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새끼야.
응.
시도 못하지.
바론만 이제 타이밍 좋게 먹으면.
자, 일로 오세요. 자, 그부야. 평, Q, Q, Q.
아이,
응, 아니야. 아, 새끼 존나 방해하네, 진짜.
어.
아, 진짜, 야, 5대1이 뭐냐, 5대1이 보스 레이드하는 것도 아니고. 평, Q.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이렇게 고마울 수가.
네, 씨, 게임이고. 근데 인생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왜, 여기서 5대1이 뭐냐고, 싸움들아! 나한테 지랄이려고, 이 개새끼들아!
지금 방송 데이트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이거 모렐로 있네 피바라.
일로와봐. 일로와봐. 니발 한 놈은 조지고 간다. 못 조지겠다. 미안하다. 아, 진짜, 씨.
없던 화도 생길 수도 있겠다.
와, 이 개새끼들 말을 꼬라지 마라. 와!
뭐나.
뭐야, 넥서스만 있잖아. <laughs>
끝났네 게임 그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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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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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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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아우, 진짜 탑갱부터 해갖고. 뭐야, 이거. 아, 이거 포탑 잔해는 안 들어가네.
이번 템 써. 아, 씨.
새끼들아!
아, 나
아, 진짜 탑갱!
집 간다, 집 간다, 집 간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조통닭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